그럼 이제 아저씨는 무슨 얘기 할 거냐? 그 연습 문제 좀 갑시다 라고 했었을 때, 자, 등차수열이 이제 일반항 공부를 제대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해. 샤라밍. 자, 분명 뭐다? n에 관한 몇 차식을 봤어? 일 차식을 구경한 우리는 너는 분명히 공차가 P인 등차 수열입니다 라고 읽는 거다. 이거였지 뭐. 그 여기는 요놈 자체가 분명 뭐다? 우리가 가볍게 읽어보면 공차. 근데 저게 이제 좌표 평면상의 선은 일 차식이 누굴 의미해? 직선이지. 그러니까 당연히 직선에서도 너네들이 직선을 구하려면 뭐부터 결정하고 봤어? 기울기부터 봤잖아. 맨날 그리고 기울기만 잘 하면 된다며. 그러니까 이건 뭐 좌표 평면상에서는 기울기기도 해. 근데 이제 그걸로 끝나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못한단 말이야. 자, 일단 첫 번째 저놈에 대한 해석은 주기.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. 자, 무슨 얘기인지 이제부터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갑니다. 자, 요런 구성. 자, 우리가 이제 삼 엔 플러스 일 이런 구성. 자, 우리가 처음 봤나? 수열하면서? 아니지. 언제도 봤어? 저건 분명 우리가 뭐라고 해석해? 삼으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가 얼마인 수? 일인 수. 이거지. 그럼 우리가 이제 분명히 알고 있는 바로 이제 여기가 뭐 수열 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뭐 이제 초항이 얼마냐에 따라서 뭐 이렇게 표현되기도 하겠지만 간단하게 여기는 요 숫자가 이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좀 곱씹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기 시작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다시야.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수들이 있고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수들이 있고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수들이 있다고. 그럼 분명 주기라는 것은 똑같은 특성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올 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. 그럼 대충 우리가 쭉 자연수들을 좀 써볼게. 그러다 보면 뭐 있니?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 드르륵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. 이렇게 있을 때 분명 삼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들은 분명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 지나면 하나, 둘, 셋 지나면 하나, 둘, 셋 지날 때마다 마다 마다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특징이 있는 수들이 존재하는 거지. 마찬가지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수들이라는 것도 그 특성이 하나, 둘, 셋 지나면 하나, 둘, 셋 지날 때마다 마다. 오케이? 무슨 말 알아들어? 결국에 요 일 차식 구조에서 앞대가리에 붙어있는 이 수가 갖고 있는 의미는 내가 이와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수의 주기가 얼마입니다. 너입니다. 라고 해서 저 앞대가리에 붙어있는 수는 우리가 누구라고 해석한다? 주기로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돼.
그럼 또한 아저씨가 방금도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봤지만 분명 이런 표현은 우리가 그냥 삼 엔 더하기 이, 삼 엔 더하기 이, 삼 엔 더하기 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렇게 읽더라도 그 내용은 우리가 뭐로 해석하면 자연수와 정수 쪽 세계에서 해석한다라면 분명 삼으로 나누었을 때 그 나머지가 이인 수들인 거지. 그러니 여러분들한테 제시가 되는, 제시가 되는 어떤 문제들 중에 누구로 나누어 뭐 나눠 떨어진다고 나오든 나누어 떨어지지 않다라고 나오든 누군가로 나누어서 뭔가를 장난치겠다 라는 표현으로 나온 이 every 모든 문항들은 우리가 다 누구다? 등차 수열 쪽에 관련돼 있는 문항이고 또한 동시에 요놈에 해당되는 그 역할이 누구의 역할을 해준다? 우리 수열의 공차의 역할을 해준다. 이렇게 나오셔야 돼. 그러면 또야 특별히 또 여기는 이 아이는 삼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도 하는 거지만 다시 이거 보면 여기는 이 수는 삼의 배수지 혹은 삼을 약수로 갖는 수지. 그러니 여기에서 누구의 배수예요? 아니면 뭐 약수 얘기예요? 이런 얘기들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여전히 당신들한테 나오는 한글로 나오는 표현들 중 이런 식의 표현을 잡고 나오는 문제 여전히 다 무슨 수열 문제구나. 등차 수열에 관련돼 있는 문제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놈이 누구의 의미를 갖고 있다? 공차의 의미를 갖고 있다. 그런데 그와 같은 공차는 내가 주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하여 내용들을 판단해 볼 수가 있게 된다. 오케이? 해서 요쪽 동네 디자인이 일단 기초적으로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. 그런 어떤 배경 지식하의 문제들이 여러 가지로 많이 나오는 건데 예를 들어 필수예제 십이 다시 이 번 같은 쉬운 것도 한번 해볼게요. 등차 수열 봐서 다음 시간에 오늘 뭐 시간 거의 대부분 다 됐으니까 일단 숙제로 대충 내보고 아저씨가 한번 좀 뭐 등차 한 타임 정도 더 해보는 그런 뭐 재미를 갖다 즐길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. 한 타임 정도 더 하지 뭐 심심한데. 자, 십이 다시 이 번 뭡니다. 첫 장이 삼이래요. 자, 그리고 공차가 얼마래요? 사래요. 그런가 봐요. 자, 그런 등차 수열 에이엔과 첫 장이 얼마래요? 어, 비엔이 또 있구나. 첫 장이 얼마라니? 칠. 공차가 얼마인? 삼인. 그럼 일단 우리는 뭐 바보 아니니까 이제 편안편안하게 논다 이거야. 아, 우리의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는 써볼 수가 있네요. 공차가 사래요. 몇 엔? 사 엔. 그리고 또 뭐야? 초항이 삼 나오려면 뭐 부담 없어요. 비엔도 써볼래요. 공차가 얼마래? 삼이래. 몇 엔? 삼 엔. 초항이 칠 나오고 싶대요. 더하기 얼마? 사. 이게 뭐 이렇게 어렵은 내용은 아니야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있는 수들이 있는데 우리한테 나온 질문은 뭐냐면 이와 같은 수열 에이엔과 이와 같은 수열 비엔에 대하여 그들의 공통인 항들을 찾겠대. 그래서 그 공통적으로 나오는 그런 항으로 이루어진 수열을 씨엔이라고 할 때 그 씨엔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당신들이 한번 직접 찾아보세요. 이거래. 이게 됐냐? 됐지? 그나 좀 심심하니까 에이엔 몇 개만 좀 써볼래. 에이엔 몇 개 좀 써보면 초항이 삼이었어. 사씩 더하는 거야. 칠, 십일, 십, 뭐야? 사 더하면 얼마야? 십오. 뭐 대충 이렇게 있겠고. 비엔 좀 몇 개 써볼래. 초항 칠이네. 공차 삼이니까 십, 얼마? 십삼, 그리고 얼마? 십육. 이렇게 하나? 나 단수 맞게 했니? 맞게 했겠지 뭐. 그럼 이거 얼마야 또? 사 더하면 얼마? 십구. 또 이거 얼마야? 삼 더하면 얼마? 십구. 오케이. 일단 공통인 거 일단 최초의 공통인 건 너네. 되냐? 그럼 이 아저씨는 바로 그러면 알았어 딱 하면서 이제 십이 엔 더하기 칠 이렇게 그냥 써버리고 싶어. 그리고 답 끝 이렇게 하고 싶다고. 네? 어디가? 뭐 잘못했어? 아, 칠이구나. 미안. 여기구나. I'm sorry. 어이씨. 허허. 쪼발려. 쌍. 흥. 이렇게 쓰면 되겠어. 된 거? 왜 그렇게 썼을까? 아저씨가 여기 십이라고 과감하게 쓸 수 있었던 이유는 그것만 니네가 지금 간파하면 게임 끝인데. 너는 이걸 뭐라고 읽으면 돼? 주기가 사인수. 넌 주기가 얼마인 수? 그럼 그걸 공통으로 하면 공통주기는 그지? 최소 공배수지. 십이. 오케이? 십이. 됐어? 사랑 삼에 이거 되냐? 공통주기는 십이. 어? 제일 첫 순간이 칠이니까 그지? 끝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아듣냐고. 자, 그럼 연습 문제도 가보자. 몇 개만 가보자.